삼위 예수님, 예수님께서 이렇게 12제자를 파견하십니다. 또 72제자 또는 70제자, 번역에 따라서 파견하시는 것이 이 복음의 공관복음서에 나옵니다. 72제자를 파견하시는 이야기는 루카복음에만 나오고 12제자를 파견하시는 이야기는 나머지 마테오, 마르코, 루카복음에 다 공통되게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이 예수님의 제자를 부르시고 파견하시는 것은 예수님의 삶 안에서 십자가의 죽음 그리고 부활하신 그 사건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사건이라고 많은 분들이 얘기하는데 저도 공감합니다. 예수님의 그 공생활 3년 중에서 중요한 것이 제자를 부르시고 파견하시고, 이것이 아주 핵심적인 그분의 사명이셨다는 것이죠. 왜 이렇게 이것이 중요하냐면은 이것은 우리 모두를 부르시고 우리 모두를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사명과 연결되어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일독서에서 목동이었던 아모스를 부르셨고 파견하셨고, 또 이독서에서 바오로 박해자였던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던 사람, 그 사람을 불렀고 파견하셔서 그리스도를 선포하게 하셨고, 이제 우리 모두도 세례를 통해서 우리 모두를 부르고 그리스도의 생명과 사랑을 나가서 전하라고 이렇게 우리를 부르시고 파견하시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두 가지 단계에 대해서. 첫째는 예수님과 함께 머물게 하셨다. 그리고 두 번째, 파견하셔서 마귀들에 대한 권한을 주셨다. 함께 하셨다. 이 순서가 굉장히 중요해요. 예수님과 함께 하지 않고서는 마귀에 대한 권한, 파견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한다는 것은 2000년 전으로 돌아가서 그분과 이 피지컬하게 같이 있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죠. 그분의 마음과 그분의 사랑과 그분의 말씀과 늘 일치되고 우리가 성체성사를 통해서 또 이렇게 말씀을 들으면서 그분과 함께하는 것이죠. 이것이 없이 파견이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순서 대단히 중요한 것이죠. 오늘 이 복음 파견 직전에 있었던 그 복음, 지난주 복음이죠. 뭐냐면은 예수님께서 고향 땅 나자렛에 가셨는데 거절당하셨다. 이 말씀은 그리고 나서 제자들을 파견하십니다. 나자렛 땅에 가셨을 때도 제자들과 함께 가셨어요. 근데 거기서 스승이고 주님이신 예수님이 거절당한 것을 제자들이 보고 체험하도록 하셨다. 무슨 말이냐면은 복음 선포라는 것이 만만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제자들한테 가르치시는 거예요. 만만하지 않습니다, 세상이. 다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를 위해서 살아가는데 하느님의 생명과 사랑을 전파하는 것이 만만하지 않습니다. 바로 그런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 파견하기 직전에 이 실패하는 체험들, 만만하지 않는 복음의 현실 속으로, 복음 선포의 현실 속으로 초대하는 그런 이야기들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서는 양들을 이리떼 가운데로 보내는 것처럼 너희를 보낸다. 뱀처럼 슬기롭고 비둘기처럼 순박하게 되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것은 예수님 스스로도 이렇게 만만한 세상을 하느님의 사랑과 하느님의 생명을 전하는 것이 언제 어디서나 사람들로부터 환영받고 박수받고 이런 것이 아니죠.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고향 땅 사람들은 그들의 습관과 선입견 때문에 익숙한 것들로부터 조금도 자기네들을 바꾸려고 하지 않았고, 그래서 예수님을 거절했던 그 이야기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그것을 같이 12 제자들이 함께 체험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이 파견 전에 그리스도의 사랑, 그리스도의 생명, 이것을 우리가 각자가 체험하지 않고서는 우리의 이 파견은 있을 수도 없고 쉽게 좌절되고 또 금방 우리는 그 목표점을 잃어버리고 우리는 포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지팡이 외에는 아무것도 지니지 말라고 하셨다. 지팡이와 신발은 신고 가라. 나머지는 아무것도 가져가지 마라. 지팡이하고 신발은 걷는데 사용되는 거예요. 성실하게 충실하게 이 길을 걸어가라는 초대예요. Walk and walk, walk이에요. 계속 걸으라. 충실하게. 만만치 않은 길인데 포기하지 말고 신발을 신고 지팡이를 쥐고 걸어라. 자기에게 의지하지 말고 빵도 여행 보따리도 전대 돈도 가져가지 말라고 명령하셨다. 명령이에요. 자기에게 의지하지 말라. 오로지 주님께 의탁하라는 얘기입니다. 저희들은 예수의 수련원에 처음 들어왔을 때 저희들은 그 일주일 동안 이렇게 정말 돈 같은 거 가지고 가지 않고 이제 순례를 떠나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저희 반이 아니라 그 저희 밑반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갈 때 자기가 이제 식별하고 분별해서 필요한 것들을 가져가게끔 다 해줘요. 옷도 내가 필요한 만큼, 심지어는 돈도 불안해서 어디 나가서 그때가 11월 달이니까 추울 때거든요. 그래서 밥을 얻어먹는 거야 지나가다가 쉽게 얻어먹을 수 쉽지는 않지만 얻어먹을 수 있지만 잠자는 것이 문제라서 이 잠자는 것이 불안해가지고 어떤 우리 형제 하나가 잠자는 것, 그 다음에 또 갔다가 정말 병이 나서 걸어올 수 없을까 봐서 그때 돈으로 91년도에 돈 5,000원 수련장 신부님한테 받아서 갔는데 요 5,000원 때문에 그분은 돌아오자마자 예수회를 떠났습니다. 그러니까 그 5,000원을 믿고 간 거예요. 그게 하느님이 돼버렸어요. 5,000원 때문에. 돌아오는 차비, 멀리 걸어갔다가 한 100km 걸어갔다가 돌아오는 그 차비로서 5,000원을 갔는데 늘 이것이 듬직해서 여기에 의지해서 갔던 것이죠. 예수님은 가져가지 말라고 오로지 나에게 의지하라고 이렇게 초대하시는 것이죠. 어디에서나 어떤 집에 들어가거든 그 고장을 떠날 때까지 그 집에 머물러라. 사람들 사귄다고 사람들 만난다고 이 집 저 집 기웃거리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시간 낭비하지 말아라. 그냥 가깝게 지내는 사람들, 내가 편한 사람들 찾아다닌다고 시간 낭비하지 말아라. 한 집에만 머물러라. 그만큼 복음 선포라는 것은 긴급하고 시급하다. 우리 주위를 돌아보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어둠 속에서, 아픔 속에서, 고통 속에서, 혼돈 속에서 살아가는데 시간 낭비하지 말아라. 이 집 저 집 찾아다니지 말라는 얘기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주위를 돌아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우리 형제자매들이 신앙이라는 귀한 선물을 받았지만 냉담하고 있고 의미를 발견하지 못하고 있고 그러고 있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의 이 말씀, 어떤 집에 들어가든지 한 집에 머물러라는 이 말씀 우리 마음속에 이렇게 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둘씩 둘씩 짝지어서 파견하셨다. 만만치 않는 이 현실, 혼자 가는 길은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길이에요. 갈 수 없습니다. 완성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같이 가야 되는 거예요. 함께 하면서 서로 위로하고 의지하고 또 이렇게 힘이 되고 이런 삶을, 이런 길을 가라는 것이죠. 왜 예수님께서 복음서에서 둘씩 가라고 했습니까? 그냥 일꾼이 부족하다라고 얘기하시면 12명을 12군데로 보내면 됐는데 둘씩 가라, 6군데밖에 가지 못하는데도 이렇게 둘씩 가라고 한 것은 그만큼 만만한 세상 속으로 가는 것이 아니다. 서로 의지하고 격려가 되고 힘이 되고 위로하면서 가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많은 교회 일들, 하느님의 일을 하시는 분들이 함께 일하는 것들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것이죠. 함께 일하고 같이 일하고 다른 사람들의 부족함도 인내하고 기다려주고 성장할 때까지 참아주고 하는 것. 그래서 교회는 언제부턴가 예수회가 500년 전에 생겼을 때 예수의 특징이 파견되는 공동체였어요. 그래서 이 지구 끝까지 로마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유럽을 거쳐서 남미까지, 또 아시아의 인도를 거쳐서 말라카 해협을 거쳐서 일본, 또 중국까지 이렇게 예수회는 파견되는 공동체였는데 언제부턴지 Community building is mission, 공동체를 건설하는 것이 사명이다, 주님께서 주신 사명이다를 강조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이 혼자 다 일을 하는데 익숙한데 같이 일하는 것, 다른 사람과 같이 함께하는 것, 다른 사람들의 부족함을 이렇게 덮어주고 참아주고 기다려주고 성장할 때까지 이끌어주고 하는 것들, 우리가 이것이 주님께서 이 둘씩 짝지어서 보내는 근본적인 이유일 것입니다. 그래서 공동체를 건설하는 것은 주님께서 주신, 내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것이 아니고, 내 기분대로 내 취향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커뮤니티 빌딩이라는 것 자체가 주님께서 주신 사명이다. 우리가 이렇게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네, 우리 공동체 또 우리 주위에 이렇게 한번 둘러보십시오. 이런 주님과 함께함 없이 주님의 사랑, 주님의 생명을 체험함 없이 이렇게 우리 신앙생활하고 파견받아서, 뭐 파견이라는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내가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것이고 얼마나 우리가 오래 지속될 수 없는 것인지 금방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 함께하게 하셨고 그 다음에 파견하게 하셨다. 이 순서는 너무나 중요하고, 그래서 우리가 원초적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과 생명을 우리가 체험해야 되고, 말씀 안에서, 성체성사 안에서, 또 공동체 안에서 그것이 체험이 일어나야 되고, 그 다음에 나가서 생명과 사랑을 전해서 혼돈 속에서 살아가고 아픔 속에서 살아가고 정말 방향을 잃고 살아가는 우리 많은 형제자매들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등불이 될 수 있는 그 삶으로, 그 귀한 삶으로 우리가 초대받았다는 것이 바로 12제자를 파견하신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교 신앙이라는 것이 내 소원을 성취하고자 성당에 와서 내 원하는 것을 기도하고 청하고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시는 그 사랑과 생명을 배우고 그 사랑과 생명을 전하는 그 거룩한 삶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종교라는 것을 우리가 마음속에 담았으면 좋겠습니다. 미사 중에 그런 은총을 청하시기 바랍니다.